어스싱 크리드 7번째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32렙을 만든다 그랬었는데 31을 만들지를 못했거든요. 그리하여 자, 보조 퀘스트를 지도에서 찾아서 일단은 3 2렙을 만들어서 갈게요. 앵감 하면 이게 왜 퀘스트를 따라가면서 했으면 조금 더 간편했을 텐데 퀘스트를 따라가지 않은 상태로 했던지라 조금 꼬였어요. 이젠장할 아이 젠장할. <laughs> 르비피루스 그거 따라갈 때 저거 좀 도움이 될것 같긴 하거든요? 목에 이거 좀 대고 할게요 요거는 꽤 장시간을 하게 되는지라 여기로 음, 내려가야 돼. 저번에 이로 내려갔다가 죽는 줄 죽을 뻔아 위치가 저쪽인가요? 어, 애매한.. 아 잠깐만 마라 너 가야 될것 같아 배가 없다 아저씨! 그 배! 배좀 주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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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근데 배 운동해서 가니 그냥 가는 게 낫겠는데? My need is great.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얘네들 부스터를, 얘네들 부스터를 안 써서 그냥. 내가 운전하는게 편한군데. <목소리> 안녕. 적진형이야 여기가? 잠깐만. 아 적진형 안에 있네요 진짜. 괜찮데 이거. 이렇게 작다고? 헐. 야한발더 있잖아. 왜 너무 좋게 이거 뭐. 게임이? 게임이 미장배기 하거든요. 나한테 혼나고 싶나봐요. 네명 있어서 뭐 하는 거죠? 저기서? 쟤들뭐 하는 거임? 자, 아 암살 한번씩 아 편해 진짜 이거 뭐지? 침이 진짜 편하네요 아주 아주 편하게야 그지없어요 룰룰룰 룰룰룰 YK? 이게 왜 이런? 여기거든요. 여기에 애들이 없다고? 쓸 리가 없을 것같아이상하네 You there? Is that a magi badge? Over here. Please, I am weak. Get me out of here. I will show you all of e s 데려가 시끄러. You are true hero. 알 Keep quiet. Head down. 그래서 붙네. 누구 오진 않겠지? 이화중이. 음, 앞에 배가 와 있어요. 잘 됐네. 자, 이제 네가 길 가. 일어날 거지? 그럴 줄 알았어. 몸이 약하다 그러더니, 그죠? 갑스탄 동료의 구출한 프로와 대화하기. Freedom. Freedom. You recover, quick.

진짜 근데 끊어 끊어 끊 이상해 상해고지아 is w 기가 t h I don't want what it is worth. I don't want what it is worth. I d o You should join us. We could use a strong warrior e 싫은데 like 랑 같이 하기 싫은데. To get you out of all the trouble you get yourself into. Yes. It is hard out here for us, you know. Bandits are always up our asses. Then you should trade this ring and be done with it. 달려. So so 달리라고 이맞 너한테 말한테 가는 the the 거니? 다 <laughs> 빨리. 빨리 안 와? <laughs> 너 이거 탈거 아니야? 쟤안 걸리게 하는데 왜 이러죠? 또? 너탈 거지, 그거? 일로 봐뭐 어쩌자고? 아, 빨리. 니가 먼저 가야 내가 갈거 아니냐? 아니, 탈 거면서 왜 이렇게 천천히 와? 야. 야. 뭐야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 게스트님. 마이 씨니. 궁금타하는 <laughs> 거 아니지? I w 한데 i m Ajay. 난 이런 제 준적 없어요. Okay. Yeah.

음, 그렇구만 도와줬으니까 무슨 돈을... 뭐야. 뭘 도와줬으면 뭐 돈이라도 줘야되는거 아니냐? 그 옆에서 욕을 할게 아니라? 돈이라도 좀... 한푼 주시지 치사가 더러운데 너 저기냐? 사람이네요. 와, 아, 잠깐만요. 여기에 아 여기를 갔다 갑시다 우리. 여기를 갔다 가요. 잠깐 뒤에 있니? 뭐야? 아 위치 표시 더러운 것 보소. 지하인가 봐요. 뭘로 가야 돼? 그럼 응. 밑에 있는 거같 거든요. 날 봤다고? 아니야 안봤어 못봤잖아 꺼지면서 뭐 반척해 보시만 꺼져 이 어디갔어요? 이 어디갔어 한 마리? 어디 어디갔지? 뭐 이런게 다 있어 아 발정났냐? 아 조식해 진짜 왜 저래요 저됐고요 지하에 가는 길을 찾아야 될것 같은데 잘못했다 아 어, 뭐야 도와주게 너 너왜 글로 가서 쳐 너는 친구가 맞는데 도와줄 생각은 안하고 멍하니 서있으면 어떡해요 도대체 어? 이렇게 동료 의식이 없는 아이들이었어? 실망이야. 지하로 가는 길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매 선생 좀 불러볼까? 어, 하이네가 되게 많네요 생각보다 저긴가 설마? 피라미드 밑으로 들어 작은 피라미드 밑으로 들어가야 되나? 저기 스킬 포인트 하나를 주거든요. 길이 있으면 표시가 될 텐데, 아래로 가는 길이 있으면 이상하네. 잠깐만요. 설마 여기가 그때 거긴가? 퀘스나하러갑시다 그때 저거 거긴가 봐요. 뭐 어디지? <laughs> 별자리 다 모으고 가는 그 곳인가 봐. 그때 한 잔은 탑찾는데 합창 걸렸거든요, 근데. 말이 그렇게 느려 터져가지고, 아, 진짜 느려 터져가지고, 녀석. 그래서... 네. 뭐야? I should be cautious around here. It's gone for now. Let's keep my eyes open, though. Well. 왜안 맞았? 금방 왜안 맞았죠? 아주 미세하게 움직였나? 너 미세하게 조정하라고 그래. 있냐? 녀석들 <laughs> 이거 맞는 사람 누군지 와서 때리고 싶다. 이거 뭔데 도대체? 범이라도 좀 넓게 해주든가. 어두가다 표시하냐 이거를? 되게 넓거든 이곳아왜 hey, oh. 하필 안까지 쏙 들어와서 잡으면 괜찮거든 hey. <laughs> 인내심이 필요하다 아, 미치 왜! 왜? 아니, 있어 서기서서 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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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아이이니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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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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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보이는 거가 있잖아 <목소리> 쳐다 올라가야 돼 벽을 풀려야 보인다고 그게? 야미친아 뭐야 그게? 왜? 아닐텐데? 이상한 짓 한다 너네들 또? 아니 한 번씩 이러더라 뭐한 번씩 저러더라 제. 한 번씩 이러더라. 황마 박씨. 뭐하대요 제가? 흡 보고 있는데 무상방료를 하는 애는 죽여야죠 아분노발장군님 어서오세요 뚜둥뚜둥 뚜둥뚜둥 뒤질, 뒤지기 할 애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 보물 습득 하나 완료 저기 하나 있거든요. 일단 여기는 다쓴것 같으니까 그냥 걸어 다닙시다. 귀찮아, 귀찮아. 탄소 결정. 탄소, 탄소. 쑤쑤쑤쑤. 됐고. 어, 여기 애들은 더 이상 없고. 천상 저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지금 지휘관 하나 남았고. 조식에는 뭐 하는 게있 어이, 와이~ 연속암살로 처리할게요. 제잡고 나서 빨리 와, 제보다 늦게면 혼난다. 안쪽에 있는 거 같은데, 이쪽 어디에 있는 거였어? 맞은 편으로 있는 거야. 돌아서 있는 거야. 돌아서 있네. 목표 완성. 오케이 끝. Hey, 어노노노 no, no, no. 누구야 뭐야? 뭐임마? 너 뭔데? 빨리 와봐. Come here. Come on. Hey, hold on. 금방 떴는데 없어지는 이런. 근데, 금방 거리가 돼가지고 떴거든요? 뜬 상태에서 없어지는, 저런 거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미쳐버리겠어요, 가끔. 저거 때문에. 이 근처인데? 이 무슨 <놀람> 짓을 했겠지, 니가? They will be back any moment. 너뭐 해? 너뭐 해? 어? 그 됐고 어디 가려고. 최성회장가? 저기 있네요. 이집트의 그림자. 암살 많이 하면 어떠나 너 봐요. 너또못걷냐 젠장. 아 얘네들. 야 너네들 꾀병이 좀 심하다, 이마. 뭘못 못 끝난다 그래 걸을 수 있으면서 치사가 너무 싫겠다. 출입구 가까워서 내가 참는다 이만. 이래놓고 이제 나가면 멀쩡히 자유로 다닐 거야. 자 가, 니 갈게. 이봐요, 이봐, 이봐. This ring you have found is certainly sought after. You know about the ring? Oba and Nepti said you might be in trouble. I think you would all be better off giving up this life, We could, if we had the ring. You mean you don't have it? Turo punched me straight in the face and took off to the hem of to trade it. Who is Turo? Turo Dudu. Her brother? Ah, of course. 아주 대가족이네요 대가족. Right. 진짜 형제면 소름이겠다. <laughs> 그럴리가 라니? 진짜 티루는 뭐라고 할지 굉장히 궁금하거요 이게 보조 캐스트가 있는 건참 좋은데 보조 캐스트 중간 과정이 너무 길어요. 중간 과정에서 경험치를 주는 것도 아니고 길이에 따라서 경험치를 줘야 되지 않을까? 음. 게임아? 왜? 누구야? 죽고 싶냐? 해문무덤 쪽으로 갔습니다 저기가 해문무덤인가봐요 솔리바에서 동상에 있는 것 같은데 깨버리고 다 경비벽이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 뭐지? 진짜인가? 보물에 있다고 뜨거든요. 두개 있다고 뜨는데 표시됐는데, 왜 다시 하라그라은 아님 세으를부릴수 없습니다. 여기, 여기쯤에서 부를 수 있지? 죽었는데. 아, uh, this must be t 죽은, 죽었... 죽은 거 아니야? 죽었네 진짜. 어떡하지? 반지 가고 도망가면 될까요? 음... 아, 어머, uh. 단일하게 죽었다. 헐. 아, 망할 드 t h i 아방 멀리 가지 못했다는 거 보기에는 너무 뭔데? 아, 죽어. 600 걸음 빌려거 같구만. 말아. 너 빨리 안 올래? 숨으내요 뺀치뺀지는니그지음 이제 하이에나를 잡아야 되는 것 같고 잠깐만요 아 저기 그 피라미드 밑에 뭐 있나봐요 저기 한번 들렀다 갈게요 석판인가? 일단 요거 하고 저거 하면 되겠다 이상하다 오케이 과연 이반 a 는 진품일까요? 네. 가짜 a k a 들의 반지 네. 겁나 머네. 저 멀리 있는 말들 픽셀 떨어지 t 거보 h e ring Oba, Nepti, and r a s h i d w e 아지랑이라는 빌미로 프레임을 떨어지게 만듭니 멀리 있는 애들은 최적화를 위한 노력이 보이는군요. 결실을 못 맺었지만, 자, 여기가 출입구인가? 여기 그만. 맹카우레이 무덤 음. 무점점 한번 털러 가볼까요? 진정한 도울꾼은 나지. 무덤이 어깨를 틀었는지 몰라요 진동이 느껴졌 왜지? 자 일단 2층에 있는 거부터터 봅시다 이건 뭐지? 라 창조자, 멘제트를 이끄는 분 거대한 뱁, 아페베 학살자 수염을 가지신 분, 신성한 나무 이 세트 이 세드의 수호자 네페르체르의 적을 멸한 밤에 아누안에서 힘겨운 싸움을 하신 분이여. 당신의 아들 맨카우레를 맞치오니 그가 당신 곁을 걷게 하셔서 <laughs> 왕들이 죽었을 때 여기다 묻어서 이제 축사를 축사라고 하긴 뭐고 뭐라고 해지? 어쨌든 그걸 날린 거네요. 네몇 개나 모았지? 꽤 많이 모은 것 같은데. 올라가는 길인가 보다 위는. 신성한 분 맨카울의, 맨카울의 왕을 위하여 황금빛 눈을 가진 분 신민들의 사랑을 받은 분 선황색 태양의 사자 당신의 영혼을 달래줄 이 선물을 받아주소서 이 재물을 바치는 자들의 당신의 잠을 방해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당신은 우리에게 번영과 이 땅의 평화를 불러다 주었으니 클레오파트라 이집트 여왕 나일강의 어머니가 그 영광을 당신에게 돌려옵니다 우리에게 축복을 이뤄주소서 클레오파트라의 아버지인가요? 아, 아. 잠깐만. 뭐지? 금방? 뭔가 이상했는데. 빨간색 거기에만 들어가 있는 건 아니네요, 고. 뭘 하나 놓치고 왔어 아까 중간 길에서 들어가야 되나? 음, 잠깐만 여기가 이 길인데? 길 연결이 어떻게 된거지? 비밀 길은 따로 없고 으 <laughs> 무대 속판인데 음. 클레오파트라 포테초칩이 생각난다고요? 왜요? 이유가 뭐예요? 만나님, 어서 오세요. 구름 과자 사랑님, <목소리> 어때요? <어디서>? 뭐지? 위에 <미에 목소리> 채팅하셨네. 아까 나 그거 할때 오셨구나. 뭐지? 소녀전자 할때 보셨구나. 왜, 왜 포테토 집이지? 왜죠? 불좀 붙여놓고 갈게요. 음... 이상하다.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었나? 어, 잠깐만. 이상한데? 뭐야. 여기는 맞는데, 구역은? 아, 여기 길이 따로 있네. 클레오 파트라, 포테토 칩이라는 과자 를팔았 다고? 진짜 요? 우와, 새롭다.